자, 팔 두 개를 떠야 되는데요. 팔은 자, 사슬 세 코에다 기둥코 한 코까지 총 네 코 잡아주세요. 자, 꼬리실을 좀 남겨주시고요. 이따 엮어야 되니까요. 자, 하나, 둘, 세 코, 세 코가 필요하고요. 자, 여기서 기둥코 한 코 더. 이렇게 해서 음, 이 기둥코 말고 그 앞코에 이제 코가 이렇게 보면은 코가 이렇게 두 코가 있죠? 항상 이 V코는 두 코가 있고 각 코가 다 V코인데 두 코로 이루어진 게 아니고 이렇게 뒤를 보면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또 코산이 있어요. 요거 코산 요 볼록볼록 튀어나온 것까지 세 코로 이루어진 거예요. 한 코마다. 그래서 이거를 낄 때 이렇게 어, 평소에는 이렇게 우리가 가방이나 곡을 뜰 때는 이렇게 한 코 잡아서 돌아왔잖아요. 근데 이번엔 돌아오는 게 없으니까 요 밑에다 이렇게 껴서 두 코, 이렇게 두 코, 밑에는 한 코, 밑에는 V코의 밑에 한 코만 되게 해주. 이제 여기다 짧은뜨기를 떠주는 건데요. 이제 그냥 이렇게 있으면 코가 많이 돌아간다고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 오른손 중지로 제가 실을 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여러분들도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이 실을 꼭 잡고 있어야 돼요. 자, 이렇게 꼭 잡고 이렇게 빼서 짧은뜨기 하나, 그 옆에 긴뜨기, 긴뜨기는 한번 말아서 들어가서 실을 갖고 나오면 세 코, 이거를 모두 동시에 쭉 빼주세요. 자, 그 다음 한길 긴뜨기 말아서 요 맨 마지막 V코 여기 한 코 빼고 요 두 코 쪽으로 이렇게 해서 자, 말아서 올라갔죠? 그러면 세 코가 됐을 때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사슬 하나를 떠서 쭉 빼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당겨주시면 이렇게 세모나게 되죠? 이걸 똑같이 하나 더 떠주세요. 자, 꼬리뜨기, 인형 유령의 꼬리, 자, 사슬 일곱 코 떠주세요. 자, 옆에 일 번, 이 번도 있지만 옆에 그림 도안 있죠? 그림 도안처럼 저 동그라미가 사슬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코 하고 여기서 이제 두 코, 두 코는 빼고 요번에 요 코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짧은뜨기 세 코, 하나, 둘, 셋, 이렇게 세 코 해주시고요. 그 옆에 긴뜨기 감아서 들어가서 이렇게 세 코를 쏙 빼주고, 자, 한길 긴뜨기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세 코 됐을 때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끝. 사슬 하나 쭉 빼떠서 끝이에요. 이제 연결만 시켜주면 돼요. 이렇게 연결하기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팔 두 개, 또 꼬리 하나 이렇게 뜨셨으면, 자, 여기 달아볼게요. 우리가 이렇게 뒤에 보면 빼뜨기 한쪽 있잖아요. 이쪽으로 이렇게 코를 대서 우리 지금 이 유령의 너플너플한 이 다리 밑에 바로 그 위에 칸, 칸 여기서 보자면 여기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여기 어? 이쪽 칸인데 여기는 빼뜨기고, 우리 빼뜨기 옆자리랑 또 여기서 빼뜨기 옆자리랑 이렇게 해서 꼽는 걸로 여기랑 여기, 여기 먼저 표시를 이렇게 해주고, 자, 꼬리를 넣어요. 이제 꼬리를 넣을 때도 이렇게 이 사슬 이게 보이는 쪽 있죠? 이렇게 그걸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고, 이 옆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쭉 빼면 여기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여기를 자, 이렇게 왔으니까 점매주세요. 꼭 이렇게 너무 막 보이지는 않게, 막 이게 쪼그라들지 않죠? 이렇게 이 정도만 해서 하든지 아니면 요거를 이렇게 꼭 뜸해서 이제 이 실은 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꼭 뜸해서 꼬리가 울, 울지는 않는지 이렇게 보고 괜찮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고 어, 이제 꼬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 반대편 팔 보시면 팔이 이렇게 두 개 똑같이 떴지만 요 사슬 이렇게 보이는 쪽 있죠? 우리가 위쪽으로 뜬 쪽, 이 반대편 쪽 말고 이쪽 이렇게 똑같아요. 요거를 한쪽은 요렇게, 또 한쪽은 요렇게 두 개 달아주는 거예요. 근데 두 개 달아줄 때도 위치가 빼뜨기 한쪽에 이렇게 오면 일곱 번을 반복했기 때문에 이제 요, 요, 요렇게 해야 되는 데가 얼굴 쪽이에요. 우리는 얼굴이니까 요 옆에 여기, 그러니까 앞에 세 개의 너풀거리는 게 보이는 거예요. 여기 그래서 여기 쪽으로 이쪽 라인에서 쭉 위로 가서 붙일 건데 여기서도 여덟 번째 코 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, 여덟 번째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서 이제 코바늘을 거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이렇게 뽑아주세요. 이렇게 빼주시고요. 이렇게 좀 안 되면은 바늘로 해서 해주세요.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한 코니까 이렇게 귀찮으니까 이렇게 한 거거든요. 이렇게 쭉 빼주시고요. 요 밑에 남은 거는 이 위에. 그런데 이제 이렇게 팔을 붙일 때 이렇게 수평으로 하는 것보다 살짝 한 코 뒤에 이렇게 하면 더 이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, 지금 이 코가 여기로 들어가신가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밑으로 내려와서 옆에 여기 한번 표시해 주시고 좀 더 크죠 구멍이? 거기서 실을 쏙 빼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반대쪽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가 여기서 달았으니까 하나, 둘, 셋, 또 반대편. 네, 이렇게 보면 여기서 여덟 번째, 여덟 번째가 어딜까요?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, 여기, 여기, 여기서 여기다 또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딱 잡고 빼고 이 부분에 코바늘을 꼭 찔러서 떠주세요. 이렇게 실을 좀 당겨야지 이렇게 코바늘에 걸리겠죠? 이렇게 하고 또 이, 이 팔을 자 여기서 내려오면서 하나, 둘, 셋, 셋에서 살짝 뒤 여기 한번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뒤로 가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빼주세요. 이렇게 해서 속에 다 꼬매서 이제 아, 꽉 묶어서 묶어서 이제 실을 어, 숨겨주시면 돼요. 이 몸 쪽으로 이렇게 팔이 이렇게 살짝 앞쪽으로 이렇게 되게. 자, 요, 요 상태에서 이제 꼬리 이게 실은 다 숨겨줘야 되는 실이고요. 자, 이제 요걸로 깜장 아까 이거 했던 이 눈 모양을 자유롭게 오려서 본드로 붙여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이 뒤에 본드를 칠했거든요. 이렇게 팔 있는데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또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이렇게 자, 장난꾸러기 우리 캐스퍼 유령 자, 뜨기 이거 실 숨겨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서 하얀 유령 두 개 해서 거기 위에다 꼭 씌워주세요.